지금부터 내가 공중부양, 이 실이 꼿꼿이 서는 이 공중부양 마술을 보여줄게. 잘 보라고. 자, 자, 오, 자, 이엽, 쭈쭈쭈쭈쭈쭈, 자, 봤지? 이 공중부양의 마술. 비밀은 이 손에 있었다고. 자, 여기 클립 보이지? 이 클립이 짝 붙을 수 있는 자석이 손에 숨어 있었어. 자, 그럼 오늘은 이 자석을 이용해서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을 한 번 더 만들어 보자고. 알겠지? 자, 그럼 지금 바로 출발! 안녕! 지금부터는 이 공중부양 마술을 보여줄 거라고. 이 클립에 실을 묶어서 이 클립을 띄우는 공중부양 마술을 보여줄 거라고. 자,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겠지? 자, 그럼 지금 바로 같이 따라와 보라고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아까 그 자석, 자석의 성질을 이용한 아주 재밌는 만들기 한번 해보자고. 어? 여기에 너희들이 좋아하는 슬라임이 있어. 그리고 자석도 있고. 이건 뭐냐고? 이건 바로 철가루란 거야. 자석이 잘 붙을 수 있는 철가루. 이 철가루와 슬라임을 오늘은 섞어볼 거야. 자, 어떤 색으로 변하는지 너희들이 잘 알 거야. 자, 슬라임 한번 볼까? 오! 오, 끈적끈적. 이렇게 생긴 슬라임에 철가루를 같이 한번 넣어보자. 자, 철가루를 넣어서 섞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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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. 우와! 으, 이 석탄 같은 시커먼 물. 그리고 자, 이렇게 잘 저어볼게. 자, 철가루에 슬라임을 이렇게 섞어서 보니까 너무 물러. 이럴 때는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려면 이 안에 액티비티를 넣어야 돼. 칙칙칙칙. 자, 이렇게 넣어서 섞어주면 조금 더 단단해진다고. 섞어볼까?
자, 굳어라. 슬라임아, 굳어라. 내가 좋아하는 그런 굳기로 만들어 볼 거라고. 오, 점점 굳고 있어. 자, 섞어보자.
자, 이제 꺼내봅시다. 으악! 그, 으, 어, 똥 같아. 오, 으아, 으. 좀 더 섞어줘야겠지. 이 손에 묻었어. 자, 액티비티를 뿌려주세요.
어, 어.
자석이 들어간 슬라임. 와, 이거 운동하는 것 같아. 팔. 팔 근육 운동하는 것 같아. 자, 한번 자, 떼보자. 자, 너 이런 거 좋아하지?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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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이 자석을 가지고 이 철가루가 들어있는 슬라임을 한번 움직여 볼 거야. 자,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자고. 잘 봐. 오! 올라온다. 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. 오! 오, 뱀이 춤추는 것 같아. 오. 스스스스스스 올라온다. 올라온다. 어디까지 올라온다. 오. 오, 오. 봤지? 마지막으로 자석을 한번 넣어볼게. 자! 우! 자석을 잡아먹고 있어. 으, 똥꼬에 똥이 거꾸로 들어가는 것 같아. 으! 가자! 아, 봤지? 이 자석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 철가루 슬라임 같이 한번 확인해 봤다고. 자, 너희들도 이 슬라임 가지고 철가루 넣어서 같이 한번 놀아봐. 알겠지? 오늘은 여기까지. 끝! 먹어라! 먹어라! 아.